오늘 석가 탄신일인데 <clears throat> 오늘 행사 의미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그 행사 <clears throat> 의미에 대해서 알려드려야지 그렇게 이제 마음먹고 올라왔어요, 보면은. 그런데 이 동명불원 아까 작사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원래 작사하려고 해서 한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작년에 그 합창단 그 <clears throat> 20주년, 물 한 잔 주실래요? 그 20주년 그 인사말을 쓰라 그래가지고 제가 좀 당황을 했어요, 보면은. 왜 그러냐면은 제가 여태까지 그 경전이나 그 어록 같은 것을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그런 건 그렇게 정리를 해봐도 남들이 수필을 써라, 시를 써라, 칼럼을 써라 그래도 내가 그런 걸 일체 응하지 않았거든요, 보면은. 그 2002년도인가 그 매일경제에서 그 종교 칼럼이, 기독교에서 하다가 당장 쓸 사람이 없다 그래가지고 내가 두 번 쓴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저기 칼럼 요청이 들어와도 그런 걸 일체 써본 적이 없었어요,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책을 내자고 수필을 쓰세요, <laughs> 시를 쓰세요 그랬는데 이제 그런 것도 안 해왔는데, 갑자기 여기 소임을 보고 난 다음에 합창단이 20년 동안 쭉 유지가 되어 오면서 굉장히 축하할 일인데, 저보고 글을 쓰라 그러니까 굉장히 좀 낯설게 받아들였어요, 보면은. 그래서 내가 글을 잘 쓰는 사람도 아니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짤막하게 거기에 관한 그 게송을 하나 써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인사말을 해가지고 써놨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걸 읽어보더니 아이, 동명불원 사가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여러 사람이 이야기를 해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여기 그 합창단 지휘하시고, 일 봐주시는 분이 마음을 내서 그 사가를 그렇게 지은 거에 대해 감히 동명불원 사가를 지어야 되겠다. 처음부터 그 마음을 냈던 건 아니에요, 보면은. 그리고 이제 오늘도 석가 탄신을 축하하는 그 축시도 <laughs> 전혀 쓸 생각을 안 했는데, 갑자기 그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책자를 만드는데 인사말을 또 쓰라 그래가지고 또 한참 고민을 하다가, 그 못 쓰는 글 대신에 오늘의 그 내용을 담을 수 있는 짤막한 게송을 하나 정리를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보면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게 한 장씩 돌아갔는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부처님이 저 도솔천에서 중생 제도를 위하여 어느 세상으로 갈까 하다가 이 지구를 선택하셨어요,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카필라성의 그 마야 부인 몸으로 당신이 선택을 해가지고 들어오셔서 이제 코끼리를 타고 내려오셨다 그래요, 보면은. 어금니가 6개 달린 그 코끼리를 타고 내려오셔가지고 룸비니에 이제 이렇게 딱 탄생을 하셨단 말이에요, 보면은. 룸비니에 딱 탄생을 하시니까 이 아기 부처님께서 딱 이 세상에 나오시자마자 동서남북으로 7걸음을 걸으시면서 일수지지 일수지천, 한 손으로 땅을 가리키고 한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첫 마디 내뱉은 그 말씀이 천상 천하 유아 독존 이런 말을 내뱉었어요, 보면은. 근데 그 천상 천하 유아 독존이라고 하는 말이 천상 하늘 위나 천하 하늘 밑에서 유 오직 오로지 아 독존이라 나 홀로 존귀하다 이런 내용이에요, 보면은. 하늘 아래에서 나 홀로 존귀하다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한테 그게 정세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요즘 사람 정세에 맞지가 않는 거예요, 보면은. 그런데 얼마 전에 어떤 스님이 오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느냐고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해요, 보면은. 이제 초파일이 이제 다가오잖아요, 보면은. 근데 제가 이 동명불원에서 그 경전 강의를 하면서 그 어록 강의를 하면서 늘 우리 신도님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절이라고 하는 데에는 이고 득락이다. 중생의 고통을 영원히 벗어나 득락, 부처님의 영원한 행복을 찾는 것이 절이다. 그런 말이에요, 보면은. 그러면 절이라고 하는 데가 부처님의 영원한 행복을 찾는 것인데 어떻게 찾을 것이냐? 어떻게 찾을 것이냐? 그 찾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쓰는 중생의 마음을 부처님의 마음으로 바꾸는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중생의 마음을 쓰고 있는 동안에는 아무리 부처님 세상 모든 걸 줘도 만족을 안 해요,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부처님 세상을 찾는 그 방법이 그 부처님 마음을 갖는 방법밖에 없다 보여요. 우리가 성불하세요 이 말은 부처님이 되세요 이 말이고, 부처님이 되라 이 소리는 중생의 마음을 바꾸어서 부처님 마음을 가져라 이런 소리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이 아기 부처님이 하늘 아래에서 나 홀로 존귀하다 이런 이야기는 나라고 하는 건 부처님이기 때문에 그 나라고 하는 것을 부처님 마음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부처님 이야기할 때 부처님이 쓰고 있는 그 마음을 봐야지 형상을 봐가지고는 부처님을 찾을 수가 없다. 형상이나 목소리를 가지고 부처님을 찾는다. 이것은 전부 삿된 길로 가는 사람이라 그래요. 금강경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보면은. 야기 색계라. 만약 색깔, 모습으로서 나를 찾는다거나 이 음성과 음성으로 부처님을 찾는다면은 시인 행사도라. 이 사람은 삿된 길을 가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불능현열애, 열애 부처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없다. 볼 수가 없으리라. 이런 표현을 해놔요, 보면은. 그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할 때 아는 부처님이고, 이 부처님, 부처님 할 때 우리는 다 부처님 마음을 염두에 둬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부처님 마음 이것만이 이 세상에서 존귀한 것이지, 부처님 마음을 떠나가지고 중생의 마음은 하나도 돌아볼 게 없다는 거예요, 보면. 챙길 게 없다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중생의 마음을 다 버려라, 이 소리에 보면은. 그러면서 뒤에 하는 이야기가 삼계 개고라. 삼계, 욕계, 색계, 무색계, 중생들이 사는 모든 세상은 개고예요, 보면은. 모두가 다 그 내용을 알고 보게 되면은 중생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고통밖에 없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삼계 개고라고 하는 건 삼계, 욕계, 색계, 무색계라고 표현하는 그 중생계, 계, 모든 것이 다 고통인데, 아, 당안지라. 내가, 부처님은 내가 이 부처님 마음으로서 당안지라. 모두 편안하게 하리라. 모든 중생을 행복하게 해주리라. 그런 표현을 해보면. 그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에서 그 아는 부처님이요. 그 아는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보면. 그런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셨으니까 축복해야 할 일이에요, 안 해야 할 일이에요, 보면. 그 축복을 하늘의 신들이 내려와서 축복을 해줘요, 보면. 응? 그래서 하늘의 신들, 그 범신들, 제석천, 온갖 신들이 와가지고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찬탄을 하니까 하늘에서 9마리 용들이 물을 뿜어내는데 어떤 영은 따뜻한 물, 어떤 영은 뜨거운 물, 어떤 영은 차가운 물을 척철하게 뿜어가지고 그 물이 이렇게 뒤섞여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 그 아기 부처님을 이렇게 씻겨주는 거예요, 보면은. 응? 그 룸비니 동산에서. 그래서 이제 그 모습을 보고 수의찬탄 환희를 하면서 그걸 기록으로 남겨놓으니까 뒷날, 부처님이 탄생하신 날은 구령이 물을 뿜어서 아기 부처님을 목욕시켜드리듯이 씻겨드리듯이 우리도 그 씻기는 의식을 통해 가지고 부처님 마음을 챙겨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행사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행사를 시작할 때에는 내가 여래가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에 구령토수라 9마리 용들이 물을 내뿜으면서 목욕 전신이라 아기 부처님의 온갖 몸을 샅샅이 깨끗하게 씻어드렸는데 나도 그 구령이 하듯이 아기 부처님의 그 전신, 저 황금빛 몸을 깨끗한 물 감로수로 씻겨드리면서 내가 공덕을 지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원력을 내요, 보면은. 그래서 원래 저 관불식을 할 때에는 욕불계라 그래가지고 이제 부처님을 씻어드리는 그 게송이 있어요, 보면. 그래서 이 게송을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놔도 오늘 오신 석가탄신의 그 의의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보면은. 아금 간욕 동자벌 정지 장엄 공덕해 오탁 중생 영이고 당증열의 정법신. 자, 한문하니까 무슨 말인지 도저히 못 알아듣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한글로 바꿔놓습니다. 이제 아기 부처님을 씻겨드리니, 이 씻는다라고 하는 음식은 더러움을 씻어내는 거죠, 보면은. 부처님의 몸을 씻겨드리는데, 저 씻겨드리는 그 의식을 통해서 이 공양을 통해 가지고 우리 마음에 오염된 마음을 씻어낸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보면은. 그래서 부처님을 씻겨드리는 그 공덕으로 내 마음속에 그 오염된 이 중생심을 씻겨낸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제 아기 부처님을 씻겨드리니 바른 지혜 장엄하는 공덕의 바다. 이 바른 지혜라고 하는 것은 절집에서는 지혜를 부처님의 생명으로 삼는데 그 내용, 그 요지가 무엇이냐? 중생심을 닦아내는 거예요, 보면.
중생심을 닦아내가지고 청정한 부처님의 마음을 갖는 게 절집의 지혜예요, 보면. 그러니까 바른 지혜, 이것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망념들, 꿈 같은 생각들, 잘못된 생각들, 헛개비 같은 생각들을 씻어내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지혜가 절집에 가득해야, 이 지혜가 절집을 넘어서 세상에 가득해져야 이 세상이 청정해지는 거예요. 부처님 세상으로 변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바른 지혜 장엄하는 공덕의 바다, 그렇게 했어요. 바른 지혜 정지 장엄하는 장엄 공덕의 바다, 공덕해, 정지 장엄 공덕해. 바른 지혜 장엄하는 공덕의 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 한 번, 세 번 정도 부처님을 이렇게 씻겨드리는 의식이지만은 부처님과의 그 인연을 통해서 그 지혜를 이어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마음이 청정해진다면은 청정해지는 그걸 통해가지고 이 세상을 맑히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이 자리가 얼마나 좋은 자리예요, 보면. 좋은 자리 맞죠? 그럼 박수도 한번 쳐봐요. 동명불원 나와가지고 바뀐 것 하나 내가 이렇게 능을 받아줬어. <laughs> 부끄러워 죽겠어, 보면은. 그래서 모든 중생 온갖 번뇌 벗어나게 해. 오탁 중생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 오탁이라고 하는 건 중생들이 사는 세상을 다섯 가지로 나눠보는 거예요, 보면은. 명탁, 중생탁, 번뇌탁 해가지고 다섯 가지 이름을 붙이는데, 이건 다른 말로 중생심을 갖고 살아가는 중생들을 가르치는 거기 때문에 오탁 중생, 그럼 모든 중생 온갖 번뇌 벗어나게 영이구, 구라고 하는 건 떼구자예요. 번뇌, 번뇌. 이는 떠나는 거예요, 보면. 영은 뭐뭐하게 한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보면은. 영이고 온갖 번뇌에서 벗어나게 해. 여러분들이 부처님한테 관욕하실 때 부처님이 이 몸을, 이 감로수로 몸이 청정해지고 마음이 청정해지듯이 모든 중생도 부처님과 똑같이 청정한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이런 원력을 바라셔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모든 중생 온갖 번뇌 벗어나게 부처님의 청정 법신 증득케 하리, 이렇게 이제 게송을 해놨어요. 게송을 한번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이제 아기 부처님을 씻겨드리니 바른지혜 장엄하는 공덕의 바다 모든 중생 온갖 번뇌 벗어나게 해 부처님의 청정법신 증명케 하리. 요게 관욕의 그 게송입니다. 보면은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대답이 적으니까 내가 힘이 없어요. <laughs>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잖아요. 굉장히 쉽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만약에 요거 한 장씩 받으신 분들은 요 게송이 요런 것이구나 해가지고 마음속에 새겨서 애워가면서 관용을 해주시면 좋고, 초파일을 맞이해서 인사말로 그 축시를 썼는데, 이 축시도 여기에 있고 여러분들 그 팜플렛에도 있습니다. 요걸 한번 같이 독송을 해도 좋습니다. 같이 독송을 해서 초파일 법회를 마무리할까 싶습니다. 초파일을 맞이하여 오늘은 부처님이 오신 날이라 빛이 모여 축복으로 가득 찬 세상, 밝은 광명 그 지혜로 행복이 넘쳐 부처님법 빛이 나며 영원하리라. 오늘부터 우리 모두 주인공 되어 부처님 삶 보살행을 실천하면서 곳곳마다 법의 등불 환히 밝히니 온 누리에 자비광명 가득하리라. 부처님의 깊은 은혜 마음에 새겨 삼보전에 향사르고 예배 올리니 세세생생 끝이 없는 번뇌 여의어 이 자리서 극락정토 드러내리라. 동방의 빛 법을 담아 함께하면서 여의주를 품은 용이 승천하는 곳 동명불원 인연터에 연등 밝히니 무량수불 무량광불 영원한 축복. 세간에서 허공처럼 걸림이 없고 진흙탕의 연꽃처럼 깨끗한 모습, 하늘 중에 하늘이신 부처님에게 몸과 마음 다 바쳐서 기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자, 이걸로 마무리를 하면서 마무리 멘트를 하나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온 가정에 넘쳐 흘러 행복한 마음에 평화로운 세상이 되기를 기원하며 날이면 날마다 좋은 날 되고 모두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축원 올립니다. <laughs>
어모성.